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밸제입니다. 네, 제가 오늘 찾아온 이유는 패스오브엑자일2 얼리 액세스 정보가 있다 해서 찾아왔고요. 도대체 뭔 정보가 있는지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도대체 오늘 무슨 버그가 있었는지 알아볼 건데요. 간단하게 무슨 버그가 있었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인데요. 잠시만요. 첫 번째 소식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 전에 뭐지? 그 아이템 이름 뭐였죠? 텔포리스였나? 텔포리스? 아마 텔포리스였을 거예요. 네, 텔포리스가 복제됐다라는 소리가 있었는데 도대체 뭔 복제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뭔 버그가 있었냐 할 수 있는데, 네, 좀 버그가 많았어요. 도대체 무슨 버그가 있었냐면은 간단하게 아이템 복사가 좀 많이 됐대요. 도대체 뭔 아이템이 복사됐길래 이렇게 난리냐. 템포랄리스가 원래 150엑잘? 150 divine 정도 했어요. 150 divine에서 그렇게 언저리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지금 거래하신 분들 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거 말고도 추가 자료가 있습니다. 다른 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살짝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까 전에 템포랄리스가 5분마다 찍어서 나오고 있다. 지금도 5분 만에 한 개씩 나오고 있다. 예, 거래소가 지금 매물을 보면은 지금 템포랄리스가 원래 거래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매물 보면은 한 600개, 300개? 예, 보통 며칠 전만 해도 20개, 30개밖에 없었던 템이 지금은 600개 그 정도로 왔더라 추가됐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는 다른 정보입니다. 다른 정보는 지금 이 복사버그의 근황, 도대체 뭐게 얼마나 복사됐길래 이 난리를 치냐, 어? 복사가 도대체 얼마나 난리를 쳤길래 이 난리를 치냐. 네, 대충 요 정도? 네, 대충 요 정도가 복사가 됐다고 합니다. 네, 충격적이야. 야, 이 정도면은 한 1억 벌었지 않았을까? 야, 이 정도로 복사했으면 1억은 벌지 않았을까? 이거 분명히 쌀먹했을 거거든. 쌀쌀이 뒤지게 땡겨서 아마 1억은 땡겼을 거야. 응? 예, 그래서 지금 나온 말이, 응? 도대체 무슨 말이 나왔냐? 응?
이게 디아블로랑 큰 차이 없지 않냐, 버그로 딴 게임 좀 까지 마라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야, 근데 이 소리를 할 소리가 아닌 게 아이템 복사 회수도 안 하잖아. 복제를 했어. 그걸 이대로 봤어? 근데 회수를 안 해. 근데 회수를 못해. 사실 할 수가 없어. 왠 줄 알아? 여기서 회수를 하면은 그거대로 민심 날아가고 회수를 안 해도 민심 날아가. 어차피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뭘 추가할 수 있는 게 없어 얘네들은. 응? 까짓 거 그냥 그 상태로 유지하는 방법밖에 없지. 응? 그 다음은 이게 아이템 복사 증거라는데 솔직히 증거가 맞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템포랄리스도 버그가 있었는데 이게 언제 올라온 글이냐면은 11월, 그러니까 12월 17일에 올라온 글이에요. 저게 저 인증샷이 11월, 12월 17일. 그러니까 이 복사버그가 11월 17일부터 있었다는 소리야. 응? 이 복사버그가 11월 17일부터 있었다는 소리라고. 근데 이걸 알아챘는데 이걸 심지어 이거를 레딧에다 막 올린 거야. 근데 얘네들이 휴가 타이밍이랑 겹쳐서 뭘 못한 거지. 응? 이게 템포럴 복사버그로 200딥에서 40딥 됐는데 지금 20딥이야. 어? 그보다 더 싸졌어 심지어. 어? 이게 20딥이라고 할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1딥에 거래돼. 1딥. 1딥. 응? 지금 이게 1딥에 거래된다고. 믿겠니? 야, 템포랄리스가 1딥이야. 응? 템포랄리스가 1딥이야. 너라면 믿겠니? 야, 템포랄리스가 1딥이면은 씨, 이거 말도 안 된다. 나도 이건 내가 생각해도 배 아프다. 응? 이걸 어떻게 버티냐? 응? 야, 템포랄리스가 1딥 됐어. 응? 야, 심지어 템포랄리스가 1딥이 된 게 존나 얼척이 없는 게, 응? 이거 쓰면 그냥 날라댕길 수 있거든? 근데 이거 매물 처리하는 걸걸? 빠르게 처리해야 돼, 얘들을. 응? 주식 처리해야 돼. 이거 안 까진 거를 복사한 걸 거야. 어? 이걸 직접 먹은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잠만.
왜 익숙한 이 자주 보이지? 이 새끼들 계속 쓰고 있네. 응? 아직도 거래소 그 짓거리 하는 애들이 있네. 응? 아직도 복사하는 애들이 있나봐. 응? 템포랄리스가 왜, 응? 같은 이름으로 4개가 아니라 6개가 있네. 같은 이름으로 6개. 응? 그리고 지금 다른 말은 이런 말이 있어. 복사버그 쓰면 정지를 준다. 응? 사리샘. 응? POE 1대 사례 관련된 아이템 연류만 되었어도, 응? 전부 영구정지 다들 사리샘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솔직히 까고 말할까? 응? 솔직히 까고 말할게. 이거 얘들 정지를 준다 해도 얘들은 이득을 봐. 왠 줄 알아? 이미 쌀 먹을 해서 이득을 다 봤어. 응? 못 볼 일이 없어. 왠지 알아? 최소 17일부터 이거를 했다면은, 응? 그때 시세가, 응? 신성한, 그러니까 신성 오브가 5만원이었어. 응? 신성한 오브가 5만원에서 10만원 동안 했던 데야. 응? 근데 그거를 저게 대충 내가 알기로는 100딥? 100딥 언저리였거든? 200딥인가 100딥 언저리였어. 응? 그때부터 저걸 작업을 돌렸다는 생각을 해보면 최소 하루에 100만원이 아니라 1000만원이 벌었어. 하루에 1000만원. 하루 1000만원. 최소 하루 1000만원이 나와. 어? 스스로 이래저래 다 떼도 최소 1000만원. 응? 근데 지금 1월 4일이지? 응? 17일부터 1월 4일까지 기간이, 응? 최소 2주 언저리인데 최소 2억 7천은 벌었어. 응? 세금 이래저래 다 떼도 한 2억 벌었다고 봐야 돼. 응? 아마 이걸 쌀먹을 했던 사람이면 2억을 넘게 벌었을 거고, 응? 이게 쌀먹이 아니라 그냥 판매 목적으로 했으면은 그렇겠지. 근데 얘들이 어차피 이거 영구정지를 때려도 얘들은 그렇게 큰 피해가 없어. 어? 어차피 다시 할 거야. 생각을 해봐. 어? 생각을 해봐. 어차피 얘들이 정지를 때려봐도 새로운 계정을 사서 다시 한번 그만이라 생각할 거야, 얘들은. 어? 계정을 사들여서 어차피 또 이 짓거리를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얼리 액세스 때는 이렇게 조치를 했겠지만 본섭일 때, 제가 본섭일 땐 이거 정지 사유로 좀 처리 좀 해줘. 어? 얼리일 때는 내가 그러니 하겠어. 얼리까지는 그렇게 하겠는데 이런 거는 좀 정지 좀 해줘. 그리고 그 템 사라지는 버그가 이때, 어? 그 템 사라지는 버그는 어떻게 해명할 거야? 시즌 1 때도 있었잖아. 근데 이건 안 고쳐? 지금 템 사라졌다고 하시는 양반들이 생각보다 많아. 어? 버그로 템이 사라졌어요. 그럼 좀 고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안 고쳐? 아니 못 고치는 건가? 못 고치는 거면 내가 할 말이 없고, 어? 고칠 수 있는데 안 고치는 거면 뭐 그것도 그거대로 할 말이 없고. 일단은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예, 다음 영상에서 찾겠습니다. 예, 그럼 지와.